지난주 만취운전 차량에 치여 숨진 9살 배승아 양. 사고는 주말 대낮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발생했습니다. 지난해 서울 강남의 초등학교 앞에서는 방과 후 수업을 마치고 가던 어린이가 교통사고로 숨졌습니다. 전북에서도 어린이 보호구역 교통사고는 한 달에 한 번 이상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5년간 73건의 사고가 발생했는데 13세 미만 어린이 1명이 숨지고 73명이 다쳤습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의 안전속도 5030 제도 완화 움직임에 맞춰 전라북도 자치경찰위원회도 어린이 보호구역 제한 속도를 탄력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어린이 통행이 적은 야간 시간이나 공휴일에는 현행 제한 속도 시속 30km를 50km로 올리는 내용입니다.
아무래도 등하교 시간대 사고가 많기 때문에 사고가 덜 나는 시간대는 꼭 30km까지 제한할 필요가 없지 않나 하는 생각.
이미 행정안전부로부터 관련 예산을 받아놔 이르면 올해 하반기 시범 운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운전자와 보행자 반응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사람도 없고 아무도 없는데 그걸 왜 단속을 하는가 몰라요. 앞차가 달리다가 그 스콜조 나타나니까 브레이크 밟으면 추돌 사고도 일어날 가능성도 많고.
어린이 보호구역인데도 불구하고 차가 빨리빨리 지나가고 하는 모습들을 본 적이 있어가지고 되도록이면 30km로 유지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
시범 운영이라고는 하지만 찬반 의견이 맞서고 있는 어린이 보호구역 제한 속도 완화. 운전자들의 자발적인 안전의식과 아이들의 생명을 지킬 안전시설 강화 등이 선행돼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KBS 뉴스 김규희입니다.